어, 나비 언니 왔다. 우와, 나비 언니 멋있다. 얜 동백이라고 해. 아이고, 경계하네. 어, 알았어. 응. 무섭구나. 나비야, 언니가 미안해. 언니 추루 갖고 올게. 미안해. 하악했어. 응? 이 녀석 이거. 나비야, 언니 추추 갖고 왔어. 미야옹. <laughs> 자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동백이 좀 잘 봐줘, 나비야. 응? 제 애기라서 아무것도 몰라. 어, 승영아! 그 길로 가고 싶어, 갑순이? 응? 하, 갑순아, 기다려봐. 갑순이 똥 싼다. 빨리 가고 싶어. 응, 알았어, 알았어. 갑순아. 가자, Let's go! 갑순아, 집 봐라. 니 갔다 왔잖아. 오늘은 가슴줄이랑 리드줄 좀 다 빨아야겠다. 꾸질꾸질하네. 센용아, 빗방울 떨어져.
오늘도 누나 아침 운동 지대로 한다잉. 더 가볼 튀어? 더 가볼 튀어? 왜 안 가? 왜 안 가? 거기 뭐 있나? 왜 그래? 왜 뭐 있는데? 돌아갈래? 어마? 삼룡이가 돌아간대요, 여러분. 어마? 뭐야, 엄마? 땡순이 안녕? <laughs> 가스나 기다렸나, 가스나. 아이고, 우리 가순이 또 오줌 싸. 아이고, 삼룡아. 갑순이가, 삼룡이가 그렇게 좋대. 응? 어떡하면 좋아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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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어이구, 어이구. 빨리 열어, 언니. 언니는 반겨주지도 않고, 오빠만 보고. 이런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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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참나, 이거, 참나. 이거 뭐야, 뭐야, 이거. 아이고, 가라, 가라. <laughs> 뭐, 이제야 언니, 이제야 언니, 어? 이런. 언니도 아니구만, 이거 끈이구만, 이거. 에라이, 에라이, 가수분이 같은 녀석. 푸시들! 영철아, 오늘 쉬하고 똥 싸고 밥 먹고 목욕하러 가야 돼. 영철이 춘향이 오늘 목욕하러 가는 날이잖아. 목욕하러 관리사님한테 가게. 알았지? 응, 빨리 와. 목욕하는 거 좋아하는 초리용. 거기 할아버지 밭이잖아.
<laughs>
미안해서 그런가 왜 안 친다 그러지? 너무 좁아서 햇빛에서 아니 지금 지금 펴놓으면 딱딱해지니까. 그래.
애기지? 응? 애기가 가까이 오는데? 어머, 어머머머, 애기가 가까이 왔어. 오, 괜찮아. 응, 괜찮아. 괜찮아. <laughs> 삼룡이 이리 와. 애기가 가까이 가는 거 싫대. 이리 와. 이거 봐라. 오, 맛있겠지, 맛있겠지, 맛있겠지. 자, 우리 삼용이 오빠 먼저 주자. 자, 삼용이 오빠. 아니야, 갑순이 그러면 안 돼. 응, 삼용이 오빠. 옳지. 자, 그 다음 꽃순이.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. 한 입에 먹는 거야. 아이, 촌스러워. 아이, 촌스러워. 다 흘리고 먹고 있어. 맛있지, 삼용아. 오씨. 아, 삼용이 한 입에 꿀꺽. Yes. 자, 까순이도 오빠처럼 한 입에. 아니야, 삼용아, 기다려봐. 한 입에. 아이, 촌스러워. 이런 것도 안 먹어봐갖고 그냥 잘라 먹고 있네, 고구마볼을. 삼용이 얘 고구마볼도 먹을 줄 몰라. 먹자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옳지. 봤지? 봤지, 가순아? 한 입에, 오빠처럼 한 입에. 자, 하나 가져가. 응. 왕고구마. 아이고. 아이고, 이뻐. 자, 가순이. 어휴. 아이고, 다 먹었다. 야, 오늘도 클리어.